그러니까 지극히 평범한, 뭐 아주 뭐 이렇게 스펙이 좋다든가, 그리고 뭐 아주 뭐 똑똑하다든가 이런 것이 아니라 평범하지만 열심히 이제 어 한번 노력해 보려고 한 이제 그런 쪽 사람인 것 같아요. 남들하고 다른 점은 뭔가 하면, 아, 음, 딱, 딱히 뭐 다르다고 하기는 참 없는 것 같고요. 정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평범한 사람이고, 그리고 뭔가 일에 딱 어려운 일에 부딪히면 포기하지 않고 그냥 그걸 한번 breakthrough 한다 그러죠. 그걸 이겨내려고 하는 그런 도전 정신? 그것만 하나 좀 다르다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원래 십삼 년 차 되는 이제 해고요, 재직이. 어, 제가 처음 이제 창업을 했을 때는 제가 하이드로겔이라는 소재를 개발해서 그 소재 가지고 어, 상처 치료용 의약 외품으로 이제 저희가 판매를 하려고 창업을 했었습니다. 어, 했다가 이게 임상 실험도 해야 되고 돈이 많이 드니까 에, 사고에 전환을 해서 화장품으로 전환을 한 거예요. 그게 이제 마스크팩이었습니다. 물론 이제 마스크팩 하게 된 계기는 제가 대학 때 그 배낭여행 할 때 얻은 경험에 의해서 나온 거예요, 사실은요. 제가 호주에서 그 에어젤락이라는 곳에서 배낭여행 할 때 했는데, 그때 이제 경비가 좀 떨어져서 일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그 지역은 사십이 도가 넘는 되게 이제 아주 뜨거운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밤에 피부가 막 뒤집어져 가지고 잠을 못 잘 때 외국 친구들이 물티슈를, 물수건을 물에 적셔서 냉장고에 넣었다가 덮어준 그 경험이 있었어요. 그때 그 메모를 했던 거죠. 그걸 보고 제가 마스크팩으로 전환을 해서 어, 아이템을 시작했던 거가 어, 지금에 오게 된 결과인데요. 저희가 그 하이드로겔 소재 가지고 지금 마스크도 적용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 또 의약 외품적으로도 판매를 적용해서 만들어 제품 생산하고 있고, 또 최근에는 제가 신기술 인증 마크 받은 거가 지구를 어, 하이드로겔로 해서 <laughs> 문지가 안 나게 하는 신기술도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소재하는 기술을 개발한 기업이고요. 또 저희는 제조를 또 해서 어, 직접 판매를 하고, 또 한 매출의 이십오 퍼센트는 유명한 기업들, 외국의 유명한 기업, 국내 유명한 기업들의 그 주문 생산 방식으로 오디엠이라 그러죠. 제가 공급하고, 또 중국의 공장이 있어서 또 중국 기업에 또 공급도 하고, 또 저희 브랜드 유명하신 그 하유미 씨 모델로 된 제품을 가지고 홈쇼핑에 한 칠 년 동안 한 삼천억 정도 매출을 올리는 그런 회사고, 그리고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코스닥 팔월 이일 날 상장을 해서 이제 코스닥 상장 이 년 차 되는 회사고요. 어, 이천십일 년도에는 그 천억, 벤처 천억 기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 천억 매출을 넘어서 어, 벤처 천억 기업을 달성도 됐고요. 어, 앞으로는 아마 수출에 더 드라이브를 걸어서 회사의 매출을 수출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목표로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준비가 없었어요. 제가 이제 공대 출신이기 때문에 어, 세금 계산서 내는, 발행하는 것도 잘 몰랐고, 심지어 은행 가서 제가 사업자 등록증 만드는 것도 몰랐습니다. 등기소도 몰랐고, 하나하나 부딪히면서 일을 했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힘들었기 때문에 제가 실수도 많이 했고요. 근데 지금은 너무 좋아요, 시스템이. 창업 뭐 교육 과정도 있고, 또 창업 지원 프로그램도 있고, 또 돈도 <laughs> 지원해주는 것도 있고, 뭐 지금 아이디어만 있으면 지금 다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뭐 해병대를 나오던, 뭐 저희 때는 뭐 방위랑 있었는데 방위를 나오던 다 힘든 건 마찬가지라 생각해요. 그건 이제 그 강도가 어떻든 간에 사람은 다 이길 수 있는 그 인자를 가지고 있거든요. 어, 지금 힘들지만, 음, 지금 뭐 제조하고 아이티하고, 아이티는 뭐 쉽게 창업할 수 있다, 사무실 있으면 되고, 뭐 티비만 있으면 되고, 아니 모니터만 있으면 되고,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저 역시도 제가 제조업을 하지 않습니까? 제 공장에 한 돈이 한 삼백억 이상, 사백억 정도 투자가 돼 있는데, 그 제가 돈이 많은 사람 집이 아니거든요. 그 자, 자재 남이 몰라서 안 하는지, 남이 아는데 돈이 안 돼서 안 하는지, 그거 판단할 수 있으면 저는 된다 봅니다. 아, 남이 몰라서 안 하는 거면 너무 좋은 거고요. 근데 남이 아는데 돈이 안 돼서 안 한다 그러면 돈 되게 되는 방법을 찾으면 돼요. 그게 이제 사고의 전환이거든요. 저는 역발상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어, 마스크팩이라는 시장을 제가 이천이 년도 할 때 그 시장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남이 이걸 알지만 시장이 없다 생각 안 한 거거든요. 어, 왜, 왜 안 했을까, 이쪽에, 이쪽을. 어, 그러고 보니까 기존 기업들은 그냥 일반적인 로텍, 그냥 물티슈처럼 그냥 에센스 마스크를 팔았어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기술이 많거든요. 그 기술을 거기다 그냥 적용을 한 거죠. 적용을 하니까 차별화되는 거죠. 물론 이제 올라오게 제한이 걸리겠지만 차별화되고 좋으니까, 기존 제품보다 효과가 뛰어나니까, 효과가 뛰어나다는 걸 뭐 논문이 있더라고요. 논문을 찾고 제가 실험을 통해서 보여준 거거든요. 그래서 기준점은 아, 남이 몰라서 안 하는지, 남이 아는데 돈이 안 돼서 안 하는지, 그 판단을 잘 쓰고, 그리고 사실 벤처기업이 앞서간다는 거가 상당히 또 한편으로는 리스크가 큽니다. 왜냐하면 없는 시장이거든요. 없는 시장을 만들만, 만들기는 되게 어렵습니다. 또 보통 이제 투자가들이 이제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아, 이거 개발하면 이 시장이 얼마짜리 시장이냐 물어봐요. 없는 제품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 시장을 얼마인지 몰라요, 아무도 사실은. 근데 그걸 잣대를 많이 대거든요. 그랬을 경우에 저는 이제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지금 우리나라 지엔피가 얼마냐. 아, 이만 불에서 이만 삼천 불 사이에 있는 국가가 이 제품을 살 수 있는 아이템이냐. 만약 우리나라가 만 불 이하면 너무 앞서가면 안 사겠죠.
그리고, 그리고 뭐 핸드폰 같은 경우야 뭐 오천 불 고가도 다 사, 사지만, 어, 좀 특이한 제품은 아, 이만 오천 불을 살까 안 살까 이걸 판단을 해야 돼요. 만약에 우리나라 시장이 없으면 외국으로 가야죠. 저 같은 경우도 먼저 미국에 먼저 팔았습니다. 팔다가 한국에 다시 돌아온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그 시장을 어, 분명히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게 이제 지엠피하고 많이 연관되더라고요. 제가 어, 성공하고 난 다음에 예, 를 준비를 해야 되고요. 왜냐하면 십 년 동안 고생해서 성공을 했지만 하루아침에 망할 수 있거든요. 일 년 만에 망할 수가 있어요, 회사가요. 그거 준비가 돼야 되고, 어, 두 번째는 어, 정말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목적인지, 아니면 정말 내가 좋아하는 아이템, 뭔가 나의 성취감을 하, 하는지 그걸 판단을 잘해야 됩니다. 만약에 정말 돈을 막 벌어서 어떻게 해보겠다 했을 경우에 어, 지금은 너무 투명한 사회이기 때문에 조금만 잘못해버리면 진짜 하루아침에 모든 걸 다 잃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 본인이 가진 달란트를 어, 사회에 환원한다. 그리고 또 그걸 가지고 본인 자아성취를 하고, 그리고 그에 따라 조금 부를 얻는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게 재밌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단순히 돈만 벌겠다 했을 경우에 나중에 가서 어, 좀 혼란이 오실 수 있습니다. 근데 아직 우리나라가 좀 이렇게 창업과 그리고 창업 성공에 대해서 좀 이게 좀 사회 형성이 안, 품이 안 돼 있어요. 왜냐면 무슨 뜻인가 하면 창업을 해서 회사가 잘 돼가지고 회사를 딱 팔면 욕을 합니다. 막 사람들이. 근데 지금 엠앤에이 활성화 돼야지만 우리나라 창업이 잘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최근에 좋은 사례가 카카오 사례도 있고 또 이엠에프 있는 대표님 사례도 있고 좋은 사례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그건 큰 사례고, 뭐 작은 사례도 많이 좀 홍보가 돼서, 아, 회사를 창업해서 일 년, 이 년 해서 회사를 뭐 몇십억에 팔았다. 팔고 나서, 어, 다시 그거 가지고 또 재창업을 한다. 이런 여러 가지 좋은 소식이 많아야지만, 어, 창업해도 되는구나. 그리고 또 내가, 어, 단순히 의대하고 법대만 가는 것이 아니라, 아, 공대를 가고 또 기초과학을 공부해서 나도 창업해서 할 수 있다. 그런 하나의 생태계를 만들어줘야지만 이 창업에 대해서 제대로 인식되지 않을까, 저는 그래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 이제 창업해서 물론 고생도 많았지만 뭐 다 누구나 고생하거든요. 뭐 눈물 날 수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건 누구나 저는 한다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조그만 거를 좀 이뤘을 때 제가 되게 교만했었어요. 어, 앞에서 뭐, 아, 뭐 제가 다른 사람 도와줬다 하지만 그때는 정말 제가 잘나서 제가 한 줄 알았습니다. 아, 그, 그때 제가 이제 교만하면서, 어, 한번 큰 위기가 왔었어요. 적자 뭐 이십억까지 보면서, 아, 이제 제가 보증선거가 워낙 많으니까 다 포기하고 난 서울역으로 가야 되나, 이제 이런 생각까지 할 정도의 회사에 한번 위기가 왔었는데요. 그 이후에 이제 다시 이제, 어, 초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초심도 아니고, 어, 뭐, 아, 이게 제가 한 게 아니란 걸 처음, 그때 제가 처음 알, 알게 되었어요. 아, 좀 다 해주신 걸. 아, 그때 이제 그걸 깨닫고, 어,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근데 사람은 참 간, 간사합니다. 어, 예전에 그 개구리 올챙이 시절 못한, 생각 못한다고 또 그걸 잘 생각 못해요. 하루하루가 이제 그 자기 본인하고 싸움 같아요. 아, 이제 좀 이렇게 안정되고 될 때마다 사람은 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뭐 내가 좀 더 큰 회사를 만들어서 남한테 보여줘야지. 아, 어디 가서 인정받아야지. 대접받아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어, 그럴 때마다 또 위기가 옵니다. 항상. 어, 제일 중요한 거는 기업 경영에 있어서 어, 뭐 남한테 보여주는 천억, 이천억, 삼천억 이런 규모도 아니고요. 또 뭐 어디 가서 아, 성공했다고 박수 받는 것도 아니고요. 어, 얼마큼 그 기업을 연속적으로 끌고 가느냐, 백 년 된 기업을 만들고 이백 년 된 기업을 만드냐, 그게 저는 제일 중요한 거라 봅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깨닫고 이천십 년, 십 년도부터 이제 저희 회사, 저희 제이닉만의 색깔로 바꾸기 시작했어요. 그게 이제 제가 문화 경영이었습니다. 아, 회사에서 술 회식을 없애고 악기 연주를 해서 회식을 하고, 악기 연주라는 게 서로가 이 합을 맞춰야 돼요. 그러면서 플룻, 바이올린, 클래식 기타, 뭐 통기타 네 가지 악기를 통해서 직원 호흡을 하고, 또 논산 사업장 같은 경우도 어, 그 매일 가을 음악회를 열어서, 어, 원래도 합니다. 음악회를 열어서, 어, 그 계신 논산에서는 그런 악기를 보거나 그런 문화생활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어, 그걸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또 우리 회사가 또 미용회사니까 건강에서 담배 이런 금연운동도 해서 자전거 타고 뭐 부산까지 그 행진도 하고, 그리고 원래는 뭐 부산, 제주도 가서 어, 걷기 동호회 걷고 자전거 동호회 일주하고 나서 밤에 연주회하고 이런 하나의 그런 문화를 만들었어요. 음, 제 생각은 이제 중소기업이라는 걸 탈피하자. 중소기업 그러면 불쌍하고 뭐 이런 이미지에서 소비자분들이 신뢰를 갖고 사주겠냐 이거죠. 근데 문화를 올리면 결국은 소비자분들이 신뢰를 하지 않겠느냐는 생각을 해요. 저희가 뭐 하유미 씨 모델로 해서 하유미팩으로 유명했던 것도 하유미 씨라는 문화거든요. 어, 다 대부분 회사 모델 문화, 문화지 않습니까? 그 모델로 회사 이미지 하듯이. 그러면 제니는 제니 색깔반의 문화를 만들자. 어떤 이제 탑 모델이 아니라. 그래서 문화기업으로 가자 표방을 한 거죠. 그러면 어, 회사의 그런 이미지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신뢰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전체주의라는 말을 있고 개인주의란 말이 있고 이기주의란 말이 저는 있다 보거든요. 제가 나를 따라 하고 막 강제로 쫙 할 때의 한계가 저는 우리나라 따지면 이만 불이라 생각을 해요.
제가 이만 불 때 우리나라가 여행 자율화가 되고 인공위성을 쐈다 생각하거든요. 제 나름대로 분석을 해본 겁니다. 어, 그러고 나서 이제 단단히 점프하려 하다가 이제 아이엠에프가 터져가지고 한번 힘들어졌는데, 어, 저희가 막 이렇게 하자, 우샤우샤 해서 할 수 있는 매출이 천억이라고 봅니다. 그러면 이게 천억을 넘고 이천억 넘고 오천억이 넘으려고 그러면 뭔가 이 동력이 있어야 되는데 막 우샤우샤 한다고 막 펌프질하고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 그럼 그 포인트가 뭐냐고 봤을 때, 아, 지금 당장의 성장보다는 깨구리가 이렇게 한번 뛰려면 뒤로 한번 움츠리거든요. 한번 움츠릴 필요가 있다 저는 생각을 해요. 아, 그래서 좀, 좀 너무 막 빨리 성장 일변도로 왔던 걸 좀 다지고, 그 다진 사례에서 한 단계 점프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한 거죠. 이제 뭐 저희보다 큰 기업들도 그 투자 잘못해서 망한 기업 많지 않습니까? 왜 엠앤에이를 했을까, 저런 회사를. 왜 저렇게 확장했을까? 뭐 최근에 두 기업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지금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도 어, 공장에 투자가 돼 있고 또 중국에도 투자가 된 상태지만, 지금 저희가 상장함으로 인해서 상, 상장될 때 있는 공모자금을 제가 가지고 있어요. 돈이 많은 거죠. 빚이 없고. 그냥 이대로 그냥 가면 좋, 좋겠죠. 어, 빚도 없고 뭐 캐시도 한 백오십억 이상 이백억 가까이 정도 갖고 있으니까 그냥 이대로 가면 뭐. 근데 그런 기업은 나중에 망하더라고요. 예. 그러면 그 투자와 어, 그런 배, 배분을 되게 잘해야 됩니다. 근데 정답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 거가 뭔가 하면 본인 혼자서 판단하지 말라는 거죠. 자꾸 물어보고 내가 겸손하다 생각하면 많은 사람한테 자문을 구하지 않습니까? 어, 충분히 그걸 보아를 한 다음에 결정은 씨이오가 책임을 져야 돼요. 씨이오가. 그래서 가장 씨이오 중요한 거가 뭐 저는 중소기업 씨이오는 슈퍼맨이라 생각을 합니다. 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중소기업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씨이오가 슈퍼맨 되면 안 된다 생각을 해요. 네. 슈퍼맨보다는 어, 다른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어, 저는 소통 얘기를 하는데 공감을 할 수 있는 조력자가 된다 생각을 해요. 많은 분들이 이 생각에 공감하시도록 그분들에게 소통을 통해서 공감대를 이끌어내고, 그 이끌어낸 데에서 본인이 책임을 질 수 있는 입장이 된다 그러면, 또 책임을 지겠다고 생각한다 그러면 투자를 판단할 수 있어요. 근데 자꾸 제가 긍정적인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어, 세상에 살다 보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나는 왜 이럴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사춘기 때 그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어, 나는 왜 저렇게 안 될까? 좋은 부모, 또 좀 잘생긴 외모, 뭐 큰 키, 건강한 이런 여러 가지 많잖아요.
지금 대표님 컴플렉스네요.
다죠. 저, 저는 제가 컴플렉스 그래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걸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요, 저보다 못한 사람이 너무 많아요.
나쁜 사람도 있고. 근데 사람은 자꾸 이제 위만 바라보고 사니까 본인에 대해서 자신감하고 틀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긍정적으로 누가 이런 얘기를 할 때, 아, 저 사람이 나를 위해서 좋은 생각을 해준다라고 긍정적인 생각을 해요. 어, 결국은 그 긍정적인 생각이 아까 판단할 때 이쪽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유혹이 옵니다. 사업하다 보면. 대표님, 이거 이렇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좋은 일이 아니잖아요. 그럼 좋은 일이 아닐 경우에 만약에 제가 부정적이면 그 길을 따를 수가 있어요. 근데 아, 그렇게 살면 안 되지 않습니까? 생각을 많이 해요. 제가 뭐 훌륭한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제발 저렇게 자신 말자 생각했듯이 그렇게 판단했을 경우에 어, 그 긍정적인 생각이 항상 좋은 결과를 낳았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제가 그때 그냥 잘 때 그냥 이대로 그냥 잤으면 좋겠다 생각을 되게 한, 많이 한 적이 있는데, 아, 이거 이겨내면 좋은 일이 있을 거다. 정말 좋은 일이 있을 거다 생각. 정말 좋은 일이 있더라고요. 너무, 너무 지금 행복할 정도로 좋은 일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어, 사, 지금 모든 게 그, 그, 좀 청년들이 해야 될 거가 사회를 삐딱하게 보지 말자는 거죠. 네, 뭐 사춘기 때는 뭐 이렇게 반항적인 얘기하는데, 반항적인 반항적인 하더라도 항상 긍정적으로 사물을 봐주면 맨날 이렇게 안 좋은 쪽으로 보고 저 선생님이 나를 싫어해서 저렇게 얘기해 이렇게 보면 답이 안 나오는 거고요. 아, 정말 선생님 나를 사랑하신다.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다 나를 사랑하신다 생각한다 그러면 어, 어떤 판단 내릴 때 좌로 갈까 우로 갈까 할 때 정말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어렵습니다. 아, 정말 많이 어렵습니다. 제가 창업 강의할 때 저는 기술 유출 때문에 소송을 두 번이나 했어요. 다 직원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패밀리 비즈니스를 좋아하는 거 봐요. 우리 회사에는 친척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 사람을 어떻게 믿고 일 맡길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어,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 투명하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우리 같이 일하시는 우리 동료분들한테 뭐라 뭐라 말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은 뭔가 하면 제가 투명하기 때문에 말할 수 있어요. 네. 제가 투명하지 않고 뭐라 뭐라 했을 경우에 안 됩니다. 근데 너무 힘들어요, 그게. 네. 제가 착하게 산다는 게 이렇게 힘든 걸 점점 처음 알았거든요. 휴지도 함부로 못 버리게 되고, 심도 함부로 못 버리게 되고, 못 뱉게 되고, 그리고 말도 조심해야 되고, 이게 너무 힘든 거죠, 사람이. 그냥 막 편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많은데. 근데 결국은 제가 제, 저를 희생해야지만 결국은 같이 운영할 수 있더라고요. 이 많은 조직을 어, 제가 이끌기 위해서는 어, 제가 뭐 뛰어난 뭐 스펙 학자도 아니고 뛰어난 사람도 아니고 뭐 슈퍼맨도 아니고 잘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거가 제일 쉬운 거가 뭔가 하면 직원들보다 더 투명하게 사는 거예요. 그거 제일 쉬운 겁니다. 그거는 뭐 부모님한테 안 물려받아도 되고요. 그리고 노력 안 해도 되는 겁니다. 너무 쉬운 거예요. 어, 성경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까? 뭐 훔치지 마라, 남을 욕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그거만 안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 그래서 씨이오가 가장 큰 덕목 중에 저는 하는 말이 그거예요. 본인도 투명하면 그럼 말할 수 있다. 다른 분들한테. 말할 수 있으면 결국은 어, 그 조직을 이끌어갈 수 있다는 거죠. 다 공부하신 분들이잖아요. 고등교육 이상 하신 분들이고 다 하신 분들이거든요. 다 합니다. 그분들이 저를 뭐 하는지. 그분들한테 떳떳하면 그 조직이 시스템화 되어 갈 수 있습니다. 근데 떳떳하지 않으면 계속 숨겨야 돼요. 계속 숨겨야 돼요. 그 되게 좀 민감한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어, 밑에 담당 팀장분들이 칠십 퍼센트를 권한을 드립니다. 그게 한 구십 퍼센트 권한을 드릴 거예요. 먼저 면접을 봅니다. 보고 이제 아, 이분이 이런 일을 하셨다고 올라오면 이제 제가 보는 거는 이제 그분의 이제 도덕성을 보는 거죠. 근데 그게 평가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보는 거가 이제 부모님, 부모님이 어떻게 성실하게 살아오셨는가를 보게 되고, 그리고 이 친구가 직장을 얼마나 이렇게 자주 옮기느냐. 이렇게 자주 옮기신 분들은 이렇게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또 그럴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힘든 일이 있으면 제일 쉬운 걸 옮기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원하는 건 힘들더라도 그걸 한번 이겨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위주로 제가 얘기를 해보고요. 그리고 참 좀 조심스러운 부분인데, 아, 봉급을 많이 주면 나쁜 일을 안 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근데 돈, 봉급이 많아서 부정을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욕심은 끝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실 얼마나 그분이 만족하고 사느냐를 저는 되게 중요시합니다. 그러니까 본인 일이 재밌어하고 어, 본인 일이 하는 일에 긍정적인 분들은 오케이를 하는데, 저도 사람이, 사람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그걸 이렇게 솎아내지를 못해요. 예, 뽑고 나서 후회한 적도 있었고요. 그런 분들은 걱정하는 부분이 이제 분위기를 베리거든요. 그래서 권고사직도 합니다. <laughs> 분위기 베리기 때문에 <laughs> 우리하고 안 맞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가신 분들 사실 계십니다. 그리고 제가 백 퍼센트 다 그걸 제가 커버한다 생각은 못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의지가 있다 그러면 뭐 오십만 좋으면 이십은 제가 양보하고 한 삼십은 그분이 좀 바뀌어주던가, 아니면 제가 삼십을 양보하고 그분이 이십을 바뀌어주던가 해서 맞춰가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때 제가 선포한 거가 이제 글로벌 제닉이었거든요. 어, 그리고 나서 중국에 제가 진출을 선언을 하고 중국에다 이제 공장을 이제 임대해서 이제 완공을 했습니다. 어, 저희가 앞으로 십 년간은 이제 전 세계 글로벌 제닉으로 제가 목표를 둘 거고요. 어, 저희가 작지만 강한 기업. 음, 지금 한국에서 매출 천억 한다 그러면 각 나라 천억에서 일조가 되는, 어, 소위 말해서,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이렇게 사업 아이템을 좀 늘려야 된다. 그래야지만 한쪽 아이템이 안, 좋, 안 좋더라도 이쪽 아이템으로 유지가 된다. 그걸 이제 보통 이제 좀 안 좋은 말로 모노발이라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아, 저희는 전문화된 기업을 하고 싶어요. 어, 이쪽 전문에서 전 세계 일 등이 되, 되게 되면, 한 나라 경제가 안 좋고 이 나라에서 좀 커버할 수 있을 거고 또 이 나라에서 커버할 수 있을 거고, 뭐 전체적으로 다 없다 그러면 다 안 좋은 거니까 전 세계가. 그러면 또 거기 속에서 우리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또 인자가 있으니까 극복하면 되고, 그리고 앞으로 향후 십 년간은 저희가 마스크팩 일 등 되는 기업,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숨어서 나오는 거가 기초 화장품이 일 등 되는 아이템 하나 둘 개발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작지만 강한 기업, 그리고 전문화된 기업, 그리고 피치로 어, 전 세계 일 등 되는 기업에서 저희가 일 조 되는 기업을 만드는 게 제 십 년간 꿈이고요.